안녕하십니까, 리뉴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콘텐츠 뭐냐? 십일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판매된 노트북의 순위를 알아보는 십일월 노트북 판매 랭킹 top 텐입니다. 아직까지는 십사 세대 씨피유가 탑재된 노트북 신제품이 판매가 되진 않았지만요, 할인의 계절로 불리는 십일월답게 지난 일주일 사이에도 최저가가 몇 번이나 갱신될 정도로 진짜 미친 듯한 할인으로 인해서 판매량이 어마무시하게 기록된 지난 한 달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요, top 오에 새로운 노트북이 들어왔고 심지어 진짜 공고히 유지되던 top 원 왕좌의 자리가 뒤바뀌기까지 했는데요. 과연 지난 한 달 동안 어떤 노트북들이 이 판매량을 기록했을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첫 번째 top 텐입니다. 오, 최근 판매량이 어마무시한 가성비 겜트북이네요. top 텐 이공이삼 빅터스 십육 점 일 인치 아이 파이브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가격 백이십구만 구천 원, CPU 인텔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엑스, SSD 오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알티엑스 사공육공, 비디오 RAM 무려 팔 기가 제품이죠. 요즘 보면요, HP gaming 노트북의 인기가 정말 장난 아니에요. 우리나라 gaming 노트북 시장은 엠에스아이, 레노버, 엠에스아이라는 정말 견고한 삼 강 체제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에이치피가 작년 무려 육만 오천 대를 판매하면서 판매량 top 투를 기록했습니다. 아니 에이치피 뭐야? 도대체 어떤 노트북을 이렇게 갑자기 많이 팔았어? 에, 바로 요 빅터스 십육 인치가 그 큰 판매량에 한몫했는데요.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 같은 쓰리디 온라인 게임부터 사펑, 이터널 리턴까지 쾌적하게 돌아갈 정도의 엄청나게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데 가격은 에이수스나 레노버 제품들보다 한 십만 원 정도 항상 저렴하다 보니까 이거 살까 하다가 야, 얘가 조금 더 싼데? 여기로 가고, 이거 살까 하다가 야, 쟤가 십만 원 싸네? 여기로 가고, 이런 식으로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게 가격과 성능 책정을 했더라고요. 다만 아쉽게도 쿠팡 자체 재고가 좀 적다 보니까 십 위를 기록하게 됐는데요. 지금 촬영하는 이 시점에서도 고작 재고가 다섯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상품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재고를 좀 넉넉하게 해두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매번 드네요. 자, 다음 top 나인입니다. 오, 국산 노트북 중에서 가장 최고의 가성비를 보여주는 이 노트북 엘지전자 이공이삼 울트라피씨 엣지 십육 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구십만 구천 원, CPU 라이젠 파이브 칠오삼공유, SSD 이백십육 기가, RAM 십육 기가 모델이죠. 지난달에는 아슬아슬하게 십 위를 차지했던 엣지가요, 추가 할인에 재고 이슈까지 모두 해결되면서 순위가 한 단계 올라왔네요. 제가 백만 원 이하에서 국산 노트북들 찾는 분들에겐 진짜 다른 거 보지 말고 그냥 엣지 사셔라 라고 추천을 드리곤 했었어요. 왜 그러냐? 최신 씨피유가 들어가서요, 문서 작업, 롤, 피엠포 요 정도 다 되고요. 심지어 무게도 일 점 사칠 킬로그램 가벼운 편에 속해서 이런 노트북을 대체할 만한 국산 노트북이 또 어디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아, 물론 지난 세대 갤럭시북 투에 최신 씨피유를 탑재한 제품들도 한 오십만 원, 칠십만 원 사이로 나오긴 하지만 상품성을 비교하면 엣지가 훨씬 훨씬 좋기 때문에 가성비로 엣지를 이길 만한 노트북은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게다가 화면도 커서요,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기도 정말 좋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무료 윈도우까지 설치되어 있다. 그리고 엘지의 에이에스다. 아, 뭐 게임 끝이죠. 국산 노트북 원하시는 분들은 엣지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 top 에잇, 빅터스와 함께 HP gaming 라인을 이끄는 쌍두마차죠. 이공이삼 오멘 십육 인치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가격 백오십구만 구천 원, CPU 라이젠 세븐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SSD 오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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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와트. 오멘은요, 에이치피의 게이밍 라인업, 아니죠 아니죠 전체 라인업에서 가장 상위에 속해 있는 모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 오멘이 조금 애매한 게 빅터스 십육과 성능 차이가 크지 않아요. 그런데 가격은 무려 이십만 원 정도 차이 나다 보니까 순수 가격 대비 성능만 비교하다 보면 야, 빅터스 십육을 사야지 오멘을 왜 사는 거야? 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오멘이 판매 순위가 더 높은 이유? 오멘은요, 퀄리티가 예술입니다. 르브르 가야 돼요. 두 제품을 모두 사용해본 입장에서요, 빅터스는 절대 마감이나 퀄리티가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빅터스를 보다가 오멘을 보면 오멘 이라는 감탄사가 저절로 나올 정도예요. 특히 감동을 받는 게 디스플레이인데요. 일반 노트북보다 두 배 더 디테일한 큐에이치디 패널이 들어갑니다. 요것부터 끝났죠. 그리고 주사율 무려 이백사십 헤르츠. 오, 야, 야, 백이십 헤르츠, 백사십 헤르츠 또 좋은데 이백사십 헤르츠? 이런 식으로 뭘 하든지 오멘이 훨씬 더 상품이 높다 보니까 야, 이십만 원 차이면 오히려 얼마 차이 안 나는 거네? 자동차로 따지면 옵션 하나 추가했더니 완전 급이 달라지는 느낌이랄까? 게다가 윈도우 십일 홈도 무료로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판매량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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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다음 top 세븐입니다. 오, 이건 매달 매달 가성비가 더 좋아진 노트북이에요. 가성비가 어떻게 좋아지지? 성능이 올라가진 않을 텐데? 맞습니다. 가격이 떨어지는 거겠죠? 레노버 이공이이 아이디어패드 슬림 원 가격 놀라지 마세요. 이십구만 구천 원. 야, 아, 물론 삼십만 원에서 고작 천 원 뺀 가격이지만 무려 이십만 원대 노트북이 나왔습니다. 대박이죠? CPU 라이젠 쓰리 칠삼이공유, SSD 백십육 기가, RAM 팔 기가 모델이에요. 이 아이디어패드 슬림 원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포토샵, 쓰리디 게임 이런 걸 타겟팅한 고성능 노트북은 절대 아닙니다만 가볍게 문서 작업할 노트북을 찾거나 유튜브 같은 영상 시청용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노트북이 또 없어요. 특히 맞고나 바둑에 롤까지 돌아가서요, 부모님들이나 어린 자녀 선물용 노트북으로 아주 제격인 노트북인 거죠. 어떤 물건을 사든 무조건 비싸기보다 나한테 맞는 물건, 내 수준에서 적합한 물건을 사는 게 합리적이고 그게 가성비가 좋은 거잖아요. 우리가 동네 장을 보러 가는데 스포츠카를 타겠어요? 오히려 레이나 모닝 같은 게 훨씬 더 용도에 적합하고 어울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무작업이나 영상 시청, 그리고 롤 정도. 아, 롤도 뭐 풀옵션 돌릴 생각은 하지 마세요. 적당히 옵션 타협해서 돌릴 노트북을 찾는 분들이라면 이 슬림 원으로 끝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top 식스입니다. 오, 이 제품은요, 상위권을 꾸준히 유지해주는 아주 멋진 친구입니다. 왜냐? 수요층이 확실하고 그 수요층이 원하는 걸 딱 챙겨줬거든요. top 식스 레노버 이공이삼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라이트입니다. 가격 육십사만 구천 원, CPU 라이젠 파이브 칠오삼공유, SSD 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무게 고작 일 점 일칠 킬로그램. 과거에는요, 초경량 노트북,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 전 후반대에 위치한 이런 노트북들이라면 선택지가 사실 국산 그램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선 일 킬로그램 전후의 초경량 노트북들, 오, 찾아보면 굉장히 많죠. 저도 굉장히 잘 쓰고 있는 갤럭시북 쓰리 프로부터 일 킬로그램의 에이수스 에스 십삼이나 구백칠십 그램의 에이치피 파빌리온 에어까지 정말 선택지가 다양해졌는데요. 그런데 이런 쟁쟁한 경쟁 제품들 속에서 이 슬림 파이브 라이트가 꾸준한 판매량을 보이는 이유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가격이에요. 가격 육십만 원대, 다른 초경량 노트북의 거의 반값 수준으로 독보적인 가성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각자 브랜드가 우리는 가벼우면서도 디스플레이가 좋아요, 우리는 가벼운데 진짜 가벼워요, 이런 식으로 장점을 하나하나씩 내세우고 있지만, 아, 솔직히 일 킬로그램 초반, 그러니까 한 일 점 이, 일 점 삼 킬로그램만 되어도 충분히 휴대할 수는 있어요. 정말 초경량 노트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역시나 가격이겠죠. 슬림 파이브 라이트가 이렇게 쪽집게처럼 사람들이 어, 너 가격 원하지 알아 하면서 딱 필요한 부분을 집어내고 그 가격을 유지하면서 최신 라이젠 파이브로 성능 걱정까지 잡아주다 보니까 안 팔릴래야 안 팔릴 수가 없죠. 정확한 수요층, 그리고 거기에 딱 맞는 공급. 자, 이제부터는 탑 파이브, 오, 상위권 경쟁인데요. 놀랍게도 공동 오 위가 탄생했습니다. 운명의 장난인지 모르겠지만 국내 노트북 점유율 일 위, 이 위가 연달아 같이 올라왔네요. 탑 파이브 이공이삼 엘지 그램 십오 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백십칠만 구천 원, CPU 인텔 아이 파이브 일삼삼오 유, SSD 이백오십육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 무게 일 점 일사 킬로그램 모델이고요. 자, 그리고 공동 오 위 삼성전자 갤럭시북 쓰리 십오 점 육 인치, 가격 백구만 구천 원, CPU 아이 파이브 일삼삼오 유, SSD 이백오십 기가, RAM 십육 기가, 무게 일 점 오칠 킬로그램 모델입니다. 이 두 제품 모두요, 연초에는 높은 가격 때문에 판매량이 좀 저조한 노트북들이었어요. 그런데 십일월이야말로 국산 노트북을 사야 할 베스트 타이밍인 것처럼요, 가격이 마구마구 마구 내려가면서 나란히 오 위를 기록해줬습니다. 먼저 그램의 경우 최신 씨피유의 뛰어난 성능과 일 점 일사 킬로그램이라는 정말 가벼운 무게, 그리고 열두 시간 이상 가는 긴 배터리까지, 우리가 기본적으로 노트북에 기대하고 바라고 원하고 갈망하는 것들을 모두 다 담아냈지만 매번 백오십만 원이 넘어, 아, 야, 이거, 이거 아무리 국산이지만 아, 이거 좀 선 넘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 때문에 도저히 이 결제창까지 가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또 내년 신학기가 되면 또 새로운 이공이삼 모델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공이삼 모델들 성능 정말 좋고 앞으로도 계속 계속 삼 년 사 년 이상 쓸 수 있지만 재고되면 안 되니까 십오 인치 모델뿐만 아니라 심지어 인기 많은 십육 인치 모델까지 무려 삼십만 원 이상 어마무시한 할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북 쓰리 같은 경우에는요, 갤럭시북 쓰리 프로 같은 형님 라인업에서 밀릴 법한데도 불구하고 백만 원대 최고의 국산 노트북 포지션을 공고히 하고 있어요. 보면요, 최신 십삼 세대 아이 파이브 CPU, 뭐 워드, 파워포인트 이런 건 뭐 말도 안 해도 돼요. 롤 풀옵션, 피원포 풀옵션, 그리고 발로란트까지 돌아가는 꽤나 좋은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요즘 용량 구성도 이백오십 기가, 오백 기가, 일 테라바이트 이런 식으로 다양해지다 보니까 옵션별 가격 차이도 좀 적은 편이라 어 이백오십 기가 살 바에 조금 더 보태서 오백 기가, 오백 기가 살 바에 조금 더 보태서 일 테라바이트 이런 식으로 해자 선택이 가능해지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 야, 그냥 갤북 사지 뭐하러 딴 걸 사 하면서 많은 선택을 받게 된 것 같아요. 다만 이 그램과 갤럭시북 쓰리 어떤 걸 사야 되나 고민하는 분들이 좀 계실 텐데요. 잠깐의 가이드를 좀 말씀드리자면요, 순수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중요한 우리 학생분들, 집에서 대탑 대용의 노트북을 사는 경우라면요, 백만 원대 사무작업부터 게임까지 모두 가능한 갤럭시 북 쓰리 추천드리고요. 출퇴근을 좀 하거나 먼 지역으로 출장을 자주 다니는 우리 직장인 분들이라면 조금 더 가벼운 그러나 긴 배터리 타임을 갖춘 그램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탑쓰리입니다. 오, 드디어 탑쓰리 이, 일 기대가 되는데요. 탑쓰리 이 제품 왜 안 나오나 했는데 여기 있었네요. 에이치피 이공이삼 빅터스 십오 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구십사만 구천 원, CPU 아이 파이브 일이오공공 에이치, SSD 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알티엑스 사공오공 모델입니다. 와, 빅터스 십육부터 오멘 십육에 이어 심지어 빅터스 십오까지. 이번 십일월 게이밍 노트북은요, 진짜 에이치피가 독점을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실 에이치피가 원래부터 이랬던 건 아니에요. 올 초 영상만 봐도요, 제가 에이치피 노트북 거의 꺼내지도 않았을 거예요. 레노버 게이밍 쓰리 아이, 파이브 아이 뭐 이런 거 꺼내고 리전 얘기하고 이랬었는데, 오, 에이치피가 진짜 하반기부터 판매량이 미친듯이 올라갔습니다. 이런 에이치피의 강력한 라인업들 사이에서 독보적 판매량을 보여준 게 이 빅터스 십오거든요. 물론 성능으로 따진다면 빅터스 십오가 에이치피 겜트북들 중엔 최약 최약, 우리 중엔 제일 막내, 아 에이치피 왔어? 어휴 밥 많이 먹고 쑥쑥 커, 요런 포지션이거든요. 왜냐면 씨피유도 작년에 나온 십이 세대 씨피유고요. 그래픽카드의 힘, 이 파워라고 볼 수 있는 티지피 설계도 다른 두 제품들 빅터스 십육이나 오멘에 비하면 떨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판매량을 기록하는 이유는 역시나 가격 대비 성능인 거겠죠. 백만 원, 이백만 원 우습게 올라가 버리는 게이밍 노트북 시장에서 백만 원 이하라는 저렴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여기다가 쿠팡 추가 카드 할인까지 넣어주면서 포지션을 더욱더 더욱더 공고히 하고 있어요. 이런 파격적인 가격 정책에 더불어서요, 겜트북의 본질이 결국 뭡니까? 게이밍 퍼포먼스잖아요. 야, 오멘이랑 빅터스 십육에 비하면 성능 안 좋다며. 근데 무슨 게이밍 퍼포먼스야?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야, 우리 중에 쟤가 제일 키 작잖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우유 더 먹어 하는데 이 친구들 또래에 비하면 키가 좀 작은 이 친구가 중학교, 초등학교 가면 어떻게 됩니까? 전교 일 장 먹을 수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로 하는 게임들이 배그, 로아, 롤, 피온포 요 정도다. 온라인 쓰리디 게임이다. 국내에서 인기 있는 게임들만 한다. 모두 풀옵션으로 진행 가능합니다. 이 가격대에서는요, 빅터스 십오보다 더 성능 좋은 겜트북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얘가 all kill 해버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빅터스가 이백오십 니트로 화면 밝기가 조금 어둡지 않나요? 티지피 설계가 약하지 않나요? 이런 말 아예 싸그리 사라지고 야 가성비 개쩌네 란 말이 나오고, 사무용 노트북이 언제나 높은 판매량을 이루는 이 판매량 탑텐에서 무려 탑쓰리를 기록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두 개의 노트북만 남겨 있는데요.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죠. 새로운 일 등이 탄생해버렸습니다. 왕좌가 뒤바뀌어버렸어요. 과연 일 위가 누구일지 일 위부터 확인해 보시죠. 탑 원 레노버 이공이삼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입니다. 와, 슬림 쓰리가 일 위라니. 가격 오십사만 구천 원, CPU 라이젠 파이브 칠오삼공유, SSD 백오십육 기가, RAM 십육 기가 모델이죠. 지난달 이 위를 차지했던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가 드디어 사고를 쳤습니다. 작년 연말에도 탑 원을 기록했는데, 아니 무슨 전기장판도 아니고요. 추워지기만 하면 연말만 되면 판매량이 수직 상승해버립니다. 왜 그럴까? 생각을 한번 해보면요. 태블릿 시장에서 가성비로 가장 유명한 거 레노버의 피 십이, 피 십이 프로, 샤오신패드 십이 점 칠 인치 요런 게 있는 것처럼 노트북에서도 레노버의 슬림 원, 슬림 쓰리, 슬림 파이브 이런 녀석들이 가장 가성비가 좋은데 그중 슬림 쓰리는 왔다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작년에도 그렇게 좋았지만 이번 이공이삼 버전부터는요, 브이 피프틴 지 쓰리, 뭐 델 인스피론 같은 동가격대의 가성비 모델들과 달리 씨피유부터 최신 라이젠 파이브 넣어줬습니다. 쓰리 아니에요. 라이젠 파이브 넣어주고요. 램도 팔 기가에서 두 배인 십육 기가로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 비교 대상들이 그냥 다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같은 사무 작업을 하더라도 쾌적함이 다르고 이제는 포토샵, 가벼운 영상 편집까지 할 정도로 성능이 많이 올라와 줬어요. 그런데 이런 성능적인 개선에 더불어서 이번 이공이삼 레노버를 더욱더 칭찬하고 싶은 이유, 이게 많이 판매된 이유 바로 에이에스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이런 외산 브랜드들 일단 저렴하게 구매했지만 에이에스는 포기해야 된다, 이런 인식이 좀 강했거든요. 왜? 외산 노트북이니까. 외국산 노트북들이 국내 에이에스 센터가 많아봐야 얼마나 많겠어, 얼마나 에이에스 불편하겠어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뭐 엘지랑 삼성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비교적으로 생각하면요. 그런데 레노버 슬림 쓰리는요, 일반적으로 일 년 남짓한 보증기간을 이 년으로 늘려줬습니다. 일반적인 디지털 기기, 전자기기가 보통 일 년이에요. 그걸 두 배로 넣어준 겁니다. 좀 친해? 근데 심지어 사용자 실수로 생긴 고장까지 무상으로 수리해주는, 내 실수인데 얘가 무료로 고쳐주는 에이디피 서비스를 일 회까지 지원합니다. 어, 뭐야, 야, 뭐야, 뭐야. 이거 거의 옛날에 극찬받았던 애플 리퍼급 아니야? 아, 그거보다 더 좋은 거죠. 리퍼는 어쨌든 남이 쓰던 거 고쳐주는 건데 이건 내가 쓰던 거 그대로 공짜로 수리해주는 거니까 우리 사용자들이 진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그런 서비스까지 제공한다는 거. 근데 가격이 얼마? 오십만 원대. 에이에스 가격을 포함해서 생각하면 어마무시하게 저렴한 거죠. 특히 오십만 원대 사무용 노트북들의 경우는요, 씨피유나 램 같은 핵심 부품들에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케이스나 키보드 같은 부분을 제외하면 사실 차이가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에이에스 퀄리티를 확 끌어올려준다? 다른 브랜드 제품들을 찾아볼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런 슬림 쓰리에 십일월 특가 할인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판매량이 수직 상승했는데요. 이렇게 엄청나게 판매되다 보니까 현재로서는 쿠팡에선 품절이 된 상태예요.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쿠팡 제품 추천드린 이유, 쿠팡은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가격 측정합니다. 그래서 재고가 많이 들어오면 순식간에 쿠팡 자체 할인, 카드 할인 축축축 추가되면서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으로 스팟이 떴다 하죠. 그런 식으로 팍 뜨고 제가 그런 제품들을 소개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성비가 너무 좋고 인기가 너무 많다 보면 이런 식으로 품절이 되는 경우, 그리고 가격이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 커뮤니티 탭 찾아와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가장 가성비가 좋은 노트북들 찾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제품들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탑 투. 아이고, 지난번에 일 위였는데 아쉽게 밀려버린, 그러나 여전히 가성비는 좋은 노트북입니다. 바로 에이치피 이공이삼 노트북 십오 인치 모델이에요. 가격 오십육만 구천 원, CPU 라이젠 파이브 칠오삼공유, SSD 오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윈도우 십일 포함 모델입니다. 탑 원을 기록한 슬림 쓰리와 에이치피 이공이삼의 가장 큰 차이는요, 윈도우 무료 설치, 그리고 스마트폰 충전기로도 충전이 되는 PD 충전에 있는데요. 윈도우를 직접 설치할 줄 알고 PD 충전과 같은 편의 기능을 추구하는 분들이라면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로, 하지만 생애 첫 노트북 구매하거나 윈도우 설치가 좀 어려워, 드라이버 설치 모르겠어, 이런 분들은 에이치피 이공이삼 십오 인치를 선택하더라고요.
이렇게 선택지가 갈려요. 그런데 이 에이치피가요, 삼성, 엘지 같은 국산 브랜드만큼은 아니더라도 에이에스 품질이 상당히 좋은 편으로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스펙은 물론 SSD 용량도 두 배로 많아서 슬림 쓰리 대비 만족도가 떨어진다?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슬림 쓰리가 왜 왕좌에서 내려왔나? 왜 이 위로 떨어졌나? 그냥 할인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슬림 쓰리는요, 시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할인을 막 추가해주면서 비슷한 시기의 제품들 중엔 독보적인 가성비를 보여줬는데요. 에이치피 이공이삼은 할인 시점이 조금 늦었어요. 십일월 이 주째부터 할인이 들어가다 보니까 월 초반에 판매량을 쭉 올려놓은 슬림 쓰리에 비해서 판매량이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떨어진 게 아니라 타이밍을 잘 못 본 거죠. 역시 인생은 타이밍이에요. 그래도 다행히 부분은요, 에이치피 이공이삼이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 기준으로 할인을 십만 원 이상 넣어주겠습니다. 원래도 가성비가 좋았는데 더 좋아졌어요. 아마 올해의 마지막 십이월에는 다시 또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타이틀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오늘 이렇게 십일월 한 달 동안 판매된 노트북 탑 텐을 알아봤습니다. 아, 십일월 진짜 할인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간 만큼 순위 변동도 드라마틱했습니다. 거의 뭐 영화를 보는 느낌이었는데 다음 달은 또 어떤 노트북이 일 위를 차지하고 올해를 마무리해줄지 다 같이 한번 기대해 보시죠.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